14화, 15화를 연달아 보고 나니까 딱 한 가지가 보였습니다. 이번 폭발의 진짜 원인은 출연진이 아니었습니다. 영숙, 영철, 광수, 옥순 누구 하나만 문제로 보이지만 이걸 다 이어서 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오거든요. 왜 모두가 동시에 격해졌고 왜 감정선이 이렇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왜 제작진의 설계 실수가 이번 사태의 핵심이 되는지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구조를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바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제가 14화랑 이제 15화를 연달아서 보고 나니까요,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15화 때도 영숙님도 처음에 이제 극도로 빡쳐 하시다가 다음날 일어나면서 조금 진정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새로운 출연진들이 나오게 되고 영철님도 가시게 되면서 조금 이제 진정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너무 논란을 일으켜서 이제 영숙하고 옥수님은 아마 같이 출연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작진이 영숙님도 좀 잘못한 부분이 제일 크죠. 제일 크지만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갈등을 일으켰던 그 당사자들 모두가 좀 문제다라고 판단을 해서 다 물갈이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아마 다음 화부터는 이제 영숙님하고 옥수님은 참여를 안 하시는 것 같고, 또 이제 영수님만 살아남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인간이 제일 문제거든요. 계속 말을 함부로 해요. 마치 27기 영식처럼 계속 막말을 계속합니다. 예, 이 인간도 계속 뭐 반기생이니 뭐니 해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말을 많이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영수도 이제 장난인 듯 하지만 툭툭툭 사람의 말을 계속 건드려요. 제일 못생겼다고 계속하는 등 그 못생김이라는 의미를 외모 평가를 아무리 장난이라도 뭐 정도가 있지. 예, 계속해서 광수한테는 뭐 사마귀 닮았느니 뭐니 이제 그런 말들을 계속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이 모든 사태의 진짜 궁극적인 원인은 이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왜 살아남느냐면 저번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작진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외모와 또 제작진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죠. 미묘하게 갈등을 만들어내고 빡치게 하고 조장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제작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는 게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방법은 썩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것이 바로 이번 화의 주제이자 왜 이 진짜 원인이 처음에는 저도 영숙이라고 생각을 했고 맞아요. 제일 영숙이 잘못했지만 진짜 원인은 영철도 영숙도 광수도 옥수도 아닌 바로 이 프로그램의 제작진들에게 저는 궁극적인 책임을 돌리고 싶습니다. 자, 어떤 책임을 저는 돌리고 싶냐면요. 프로그램의 이 기획을 그러니까 실수한 거예요. 이분들도 이제 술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출연진들이 이제 DOG가 되거나 싸우거나 이렇게 갈등이 벌어질 거라고는 예측을 못했던 거는 인정을 해요. 네, 제작진도 그걸 예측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실인 거죠. 우선은 이제 찍고 보니까 막 싸우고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이거를 또 안 보내면은 또 대형 사고죠. 어쨌든 방송사는 이제 방송을 계속해서 보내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보내긴 했는데, 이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한편으로 이 촌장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이 제작진 전체에 대해서 점점 불신이 쌓이는 거예요. 아니 얘네들은 자꾸 이런 식으로 갈등을 조장해가지고 시청률 빨아먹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을 불러일으키는데, 그 부분에서는 이제 제작진이 조금 놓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을 좀 짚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거는 보완을 해야 돼요. 어떤 부분에서 보완을 해야 되냐면요. 나는 솔로를 생각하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가 지금 제작진이 엎어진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엎어졌냐면, 지금 제작진들이 하고 있는 실수는 나는 솔로 16기 때 일어나고 있는 실수와 유사해요.
뭐냐면 이 인물들이 어디까지 갈 수가 있고 어디부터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그 미묘한 부분을 리얼 버라이어티의 한계상 짚어내지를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 다시 16기 때도 당시 나는 솔로 16기 영숙님이 이제 엄청난 폭주를 하면서 물론 그 덕분에 엄청난 화제가 되었지만 그러나 동시에 이 프로그램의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들거나 이 시청자들의 피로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는 단초를 제공하게 됩니다. 너무 강강강강강 너무 자극적이기만 해서 긴장이 풀어질 이제 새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연진들이 진짜 막가파라 나갔을 때 제지할 수 있게 미묘하게 아니면 보이지 않는 선에서 선을 제지를 한다거나 이 톤을 다운을 시켜야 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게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난리가 나잖아요. 점점점 가면 갈수록 긴장만 계속되지 그 긴장은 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제가 현재 촌장주점에서 느끼고 있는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영숙이 이렇게 폭발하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왜 영철도 이렇게까지 열받아 하고 왜 옥순도 그렇고 광수도 그렇고 왜 이렇게 이 소용돌이 휘말렸는지를 이번 15화를 다 보고 나서 제가 느낀 거예요. 뭐냐면요. 이 촌장주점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이 지금 이 구도가요. 절반만 완성이 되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낮에 와인 제조하는 데나 이런 데 가가지고 뭐 대표님 모셔가지고 술을 마시는 거 요거까지는 오케이야. 근데 뒷부분이 빠져 있어요. 이게 두 개가 연결이 안 돼요. 아니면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그걸 빼버렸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 톤대로 그대로 갔으면 이 뒤에 후반부에서는 이제 뭐 삼겹살 집에 가가지고 같이 먹으면서 출연진들이랑 같이 아침에 먹었던 와인을 다시 한번 까가지고 야 요거 한번 가볍게 한번 시식 좀 해볼까요 하면서 또 그렇게 들어가서 하면은 대표도 좋고 제작진도 좋고 출연진도 좋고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빠져 있는 거야. 앞에 있는 이 톤에 낮에 있는 톤이랑 이 저녁에 있는 톤이 완전히 바뀌어요. 플러스 이게 연결이 절단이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출연진들도 왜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르는 거야. 왜냐하면 이 출연진들은 이제 촌장주점에까지 나올 정도로 여러 번 이제 방송이 나왔다는 거는요. 나는 솔로처럼 짝을 찾으러 나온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술을 먹고 다른 출연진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서로 다른 출연진들을 엮을 수 있는 중심적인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빠져 있는 거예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점점점 이제 술을 계속 먹고 하면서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뭐 영철이나 지금 영숙처럼 바로 이제 감정적으로 격양돼서 한마디 툭 던지고 한마디 툭 던지니까 우리 영철이 또 그걸 참는 성격이 아니더라고요. 이 아재도 안 참고 바로 이제 외모들이 치면서 살살살 긁고 그 영숙은 또 그걸 또 참는 성격이니까 <laughs> 네, 이 옆에 보통이 아니죠. 못 참고 그냥 들이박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또 15 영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간이 제일 문제라 생각하는데 계속 주변 계속 긁어요. 겨우겨우겨우 영수나 네, 광수나 폭순이 겨우겨우 진정시켜 놓으면 이 15 영수가 계속 끼어들어갖고 계속 화를 불질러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그 영숙이 이제 제작진의 개가 아니냐라고 했던 뭐 그 정도의 뭐 뉘앙스, 그게 영철에게도 할 수 있는 말이기도 하지만 저는 15 영수에게도 충분히 해당이 될 수 있는 말 아닌가라고 강력하게 의심이 된 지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촌장 엔터테인먼트에서 궁극적으로 지금 바라는 이 프로그램이 출연진들을 개로 만들어가지고 시청률을 자극적으로 매운말을 팍팍 쳐가지고 그렇게 자극적으로 만드는 게 목표인가? 그렇게 하기에는 대한민국 초대 연예 이런 엔터테인먼트의 채널과 또 나름대로 나는 솔로라고 하는 이제 장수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 이 제작진의 퀄리티나 품격에 정말 맞는 행동인가를 의심한다는 거예요. 그게 싫다면 지금이라도 톤을 약간 낮춰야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극적으로 매운맛, 또 그 다음에 또 24기 영식이 또 나오면 또 영식이 또 벙식이니 뭐니 해가면서 또 갈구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되잖아요, 톤이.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예, 나는 솔로를 시청하는 사람들로서 그렇게 내가 나는 솔로 본방 때 봤던 아니면 사계 때 봤던 그 출연 인물들이 이런 식으로 허무하게 소비되는 게 맞나? 네, 1기 영철이 그렇게 이렇게 고대기수 1기 때부터 나왔던 이 사람이 이런 이유로 소비를 되는 게 정말 맞나라고 의심하는 지점이고, 그래도 제가 그나마 제작진을 옹호하는 측에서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부분은 제작진이 뒷부분에 대해서 지금 서사가 빠져 있다는 거예요. 출연진만 놓으면 당연히 싸움이 나지. 술 먹고 할 게 없으니까 <laughs> 감정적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고 제어가 안 될 수밖에 없고, 그럴 때 감정적으로 가장 공격하거나 분풀이 하기 쉬운 사람은 내가 술이 취해 있을 때 상대편입니다. 그래서 영숙과 광수가 손잡는 장면들이라든가 이런 장면들이 나오는 이유라고 보고 있어요. 딱 보니까 영숙이 기억을 못한다, 아니면 기억하고 싶더라도 기억 못하는 척하는, 네. <laughs> 마치 자 우리 28기 정숙님이 <laughs> 영수와 이제 손을 잡고, 네, 첫날에 영수랑 이제 손을 딱 잡고, 네, 어우 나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이러는 이제 우리 센엄마, 약간 센엄마 좀 비슷한 게 이지 않을까. 기억하고 올 수 있지만 충분히 기억을 하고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게 아닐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좀 두 사람이 힘들겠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 당시에 영숙도 자기 편을 들어줄 사람이 없는 거야. 약간 이제 머리를 쓴 거죠. 광수랑 약간 스킨십도 하고 또 전시회도 갔다 오는 등 좀 약간 호감을 썸을 타고 있는 오빠한테 쪼물락쪼물락 좀 하면서 자기 편으로 만들고 좀 안정도 시키고, 그렇지만 뭔가 두 사람이 연애할 정도까지는 뭔가 아닌 것 같다? 광수의 그 감정선이 생각보다 차분해요. 뭐 스킨십을 하거나 손을 잡거나 그런 부분도 약간 썸 타는 수준이지 아직까지는 연애할 정도까지는 아니긴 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그것이 정말로 제작진이 의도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다만 이건 뒤에 부분이 서사가 빠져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작진도 원숭이도 가끔 나무에 떨어질 때가 있다고 실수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실컷 술을 와인을 먹고는 뒤에 가면 홀랑 다 까먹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laughs> 그러면 앞에서 한 거는 그냥 뭐 자기 PR 받으려고 한 건가? 이 프로그램의 전체 취지는 각 지역에 있는 유명한 이제 술들을 찾아 나가서 그 술들을 이제 시식을 하고 시청자들에게 소개하는 코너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 출연진들은 전부 다 이제는 나는 솔로 출연진이 아닌 거예요. MC들인 거야, 이 사람들도. 그럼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자꾸 왜 이런 식으로 자극적으로 가는 걸까? 저는 의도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좋게, 아무리 최대한 좋게 생각하고 싶어요. 네, 일부러 출연진들을 개로 만들어서 하기에는, 예, 우리 제작진들이 그렇게 저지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네, 그러니까 뒷부분이 지금 서사가 빠져 있는 거예요. 앞부분이니까 연결을 시켜줘야 돼. 예. 근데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왜 앞부분에 술 받아갔잖아요. 그럼 술 까야 되지. <laughs> 그렇지 않나? 어쨌든 이 전체적인 앞부분과 낮에 있는 서사와 밤에 있는 서사가 좀 연결이 돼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러면 조금 프로그램이 진정이 되지 않을까? 아무도 모르는 뭐 방송이나 이쪽 부분에서 문외한인 아마추어의 일개 생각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왜 진짜 원인이 뭐냐, 이거는 제작진이 전체 틀을 좀 너무 허술하게 잡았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의도한 것 같진 않아. 약간 실수를 한 거죠. 아무것도 예를 들어서 16기 같은 경우는 정말 특수한 케이스지만 웬만하면 이 나는 솔로에서 사람들이 데이트를 해, 술을 먹어. 근데 왜 사고가 안 터질까요? 왜냐면 내가 선택을 했거나 누군가가 나를 선택을 해서 그 사람과 데이트를 한다고 하는 그 무의식적인 긴장이 사고를 안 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이후에 나는 솔로에서도 계속해서 나는 짝을 선택을 해야 되고, 내가 잘못해서 이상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이제 깽판을 치고 뭐 토하고 개가 되고 그러면 이미지가 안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본방 때는 술 먹어도 좀 제어가 된다면 이제는 이게 붕 떠버린 거예요. 이미 나는 이제 나는 솔로 출연 끝났고 더 이상 나는 이제 연애할 사람도 이 자리에 없고 아니면 뭐 짝이 있거나 영철님처럼 그런 상황인데 내가 뭐 자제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술을 먹고 끓어오르는 그 감정에 그 격화된 거를 눈앞에 있는 이제 상대방에게 막 쏟아붓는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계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제 사계 때 24 영식에 대해서 이 자꾸 24 영식님을 바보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사계에서 의심을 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이 되면은 저도 더 이상 에이 뭐 제작진이 조금 실수했죠 라고 얘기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예, 좀 지켜봐야겠죠. 이것도 시청자들도 재밌게 보는 것도 좋고 그것도 프로그램 취지에 맞지만 저 같은 이제 리뷰하는 사람은 조금 뒤에서 지켜보면서 좀 약간 감시하는 역할을, <laughs> 네, 감시자의 역할을 감히 수행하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듣고 어떻게 느끼셨나요? 네, 문득 떠오르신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 뭐 댓글로 달아주셔도 괜찮고요. 혼자서 곰곰이 생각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어느 쪽이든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동영상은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하고 따뜻한 내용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신분석 매니아였습니다.